네, 안녕하세요. 오카 여왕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오카리나 잡는 법을 배웠습니다. 여기까지요. 왼손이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셔야 되고요. 네, 오른손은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. 손이 이렇게 되거나 또는 손이 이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구멍이 잘 안 막히거든요. 네, 그리고 오카리나를 살짝 돌려줍니다. 치구의 의자 모양과 입의 의자 모양이 평행되게 해서 입에 대어주는데 살짝만 물으셔야 됩니다. 너무 깊게 물면은 투투투 하기가 힘듭니다. 네, tonguing법에 대해서도 다음에 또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살짝 돌렸죠. 이럴 때 허리는 곧게 펴고 의자에 대시면 안 됩니다. 떼시고 발도 한쪽 발을 편하신 발 살짝 앞으로 내어주시면 좋습니다. 손 모양이 전체적으로 왼손은 이렇게 들어오고 그리고 오른손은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가는 느낌으로 잡으셔야 됩니다. 손이 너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했죠. 네, 그대로 이렇게 잡아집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여러분과 제가 마주보는 방향이라서 제가 위에서 찍는 영상으로 한번 전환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저의 옆에 앉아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우선 tonguing 방법을 나중에 영상을 올리겠지만 자세한 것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윗이가 있고 입 천장이 이렇게 다 있죠. 그러면 이 혀가, 얘가 혀입니다. 혀가 이렇게 이 바로 위에 있는 입천장에 다 있다가 투 떨어지면서 소리가 투 하고 나는 겁니다. 혀가 다 있다가 투. 한 번 더 할까요? 투. 네, 좋습니다. 이런 투 tonguing 방법을 지금은 쓰겠습니다. 그리고 초급 강의 동안은 3단계로 나눠서 연습을 할 건데요. 첫 번째는 계이름 노래하기, 두 번째는 투투투 노래하기, 세 번째는 오카리나로 연주하기입니다. 먼저 도레미파솔을 배워볼 건데요. 네, 다 막아진 게 도죠. 네, 이때 이렇게 여기가 열린다거나 또는 앞에 이렇게 막아지지 않게 작은 구멍 막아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잘 막으시고요. 네, 다 막으면 도, 하나 열면 레, 또 하나 열면 미, 또 하나 열면 파, 또 하나 열면 솔이죠. 네, 계이름 노래 해볼게요. 다 같이 손가락 운지하면서 도레미파솔 이럴 때 자신의 손을 잘 쳐다봅니다. 한 번 더 도레미파솔. 네, 좋습니다. 이번에 뭐죠? 투투투 노래.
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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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네, 혀의 위치를 잘 느껴보세요. 한 번 더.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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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네, 이때 아마 분명히 후후후 하고 계신 분이 있을 거예요. 네, 자신의 혀를 잘 느껴보셔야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불어보겠습니다. 네, 복식호흡 하셨던 거 기억나시죠? 네, 하나, 둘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네, 좋습니다. 이제 비행기 노래를 한번 배워볼게요. 비행기. 네, 개 이름 노래 다 같이 해볼게요. 운지하면서 합니다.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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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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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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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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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, 미, 레, 도. 네, 도레미밖에 안 나오죠? 네, 투투투 노래. 하나, 둘, 셋, 넷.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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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네, 혹시나 이게 핸드폰이 성능이 좋아서 제가 이 손가락 치는 소리가 들렸는지 모르겠는데요. 들어보세요. 네, 이렇게 손가락을 재빠르게 퐁퐁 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예쁜 소리가 납니다. 또는 퐁퐁 이렇게 닫으셔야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직접 연주해 볼게요. 다 같이 하나, 둘, 셋. 네, 제가 호흡을 두 마디에 한 번 정도 했습니다. 네, 한 번 더 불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네, 오늘은 비행기 배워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나비야 배워볼까요? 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